지금 시장 단순한 하락장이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놓치고 계신 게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공세는 미국과 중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 여파는 한국 수출산업, 글로벌 공급망, 심지어 비트코인 가격 구조까지 흔들고 있습니다. 즉, 지금은 전체 자산 배분 전략을 다시 짜야 할 타이밍입니다. 수출주의 비중을 줄일지, 방산, 인프라 또는 디지털 자산 같은 역방향 포지션을 확대할지 지금은 버티는 게 아니라 재배치하는 타이밍입니다. 오늘 시장을 재구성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함께 보시죠. 요즘 주식시장에서 수익 내기가 정말 쉽지 않죠. 지금처럼 어디로 튈지 모를 때는 더더욱 어렵게 느껴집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반등이 온다라던 말들이 많았는데 현실은 어떤가요? 여전히 통장은 마이너스고 반등할 줄 알았는데 결국 손실로 끝난 투자. 왜 내가 사면 떨어질까? 뉴스에서는 대박 난다고 했는데 왜 내 계좌는 그대로지? 이런 생각 아마 한 번쯤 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고민이 깊어질수록 시장의 흐름을 놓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주식으로 돈을 번 사람들은 사실 호재만 보는 게 아닙니다. 돈이 몰릴 타이밍을 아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지금 그 타이밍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미국의 대통령이 바뀌었고 트럼프가 다시 백악관에 입성하면서 미국의 경제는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투자 전략도 당연히 바뀌어야겠죠. 지금까지 시장에서 느꼈던 고민들, 거기에 대한 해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년처럼 언젠간 오르겠지 이런 막연한 기대만으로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이번엔 다르게 움직여야 합니다. 지금 내리는 이 결정이 올해 여러분의 수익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생각 해보신 분들 있으실 겁니다. 미국의 대통령이 바뀐 게 우리나라랑 무슨 상관이고 그것 때문에 주식시장이 흔들린다고? 만약 이런 생각 조금이라도 드셨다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 트럼프의 재선이 그 산업을 왜 뒤흔드는지 정확히 아시게 될 겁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가 또 한 번 대통령에 당선되고 가장 먼저 내세운 공약이 바로 해양 패권의 부활입니다. 이천삼십오 년까지 미국 해군 함정을 더 늘려서 중국과의 해상 패권 경쟁에서 확실한 우위를 점하겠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문제는 이 많은 함정을 미국이 직접 만들 수 있냐는 겁니다. 이미 미국의 조선업은 무너진 지 오래예요. 비용은 많이 들고 가성비는 떨어지니까 현실적으로 어려운 거죠. 그렇다면 이 일을 맡을 나라를 찾아야 하는데 거기가 어딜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로 대한민국입니다. 트럼프는 이미 한국에 러브콜을 보냈어요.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자, 첫 번째로 트럼프는 동맹국과의 협력을 매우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는 재선과 동시에 동맹국과의 협력을 더욱 탄탄하게 하겠다라고 발표했죠. 이 말은 조선업 같은 대규모의 일을 진행할 때 중국 같은 경쟁 상대가 아니라 믿을 수 있는 동맹국, 바로 한국이 최우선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한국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군사와 상업을 둘 다 보유한 조선 강국입니다. 일반 선박은 물론이고 구축함이나 잠수함 같은 군사 함정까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만들 수 있는 나라는 전 세계에서 오직 대한민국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트럼프는 이미 과거에도 한국과의 방산협력을 늘려왔었죠. 그 중에서도 조선업은 전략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분야였고 그 흐름이 트럼프의 재선과 함께 다시 폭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은 이미 움직이고 있고요. 대한민국 조선업 대표 삼 대장인 현대중공업, 삼성중공업, 대우조선해양 관련주와 한화오션, 현대미포조선 같은 방산조선업체들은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죠. 여기에 해양이나 엘엔지 관련 인프라 혜택을 받을 기업들까지 주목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건 우리는 이 기회를 어떻게 잡아서 수익을 낼 수 있냐는 겁니다. 실제로 시장에서 돈을 버는 사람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죠. 지금까지의 상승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다음에 올 급등을 준비하는 거죠. 이천이십오 년 조선업이 다시 주목받기 시작한 지금 여러분은 준비하실 건가요? 아니면 또다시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하고 속상할 건가요? 자, 이제 결론만 정리해 볼게요. 이천이십오 년 트럼프가 재선되면서 해양 패권 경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의 문제점만 해소된다면 이 종목들의 돈이 몰리면서 눈에 띄는 급등이 나오겠죠. 지금은 눈치 싸움이 굉장히 치열하고 본격적으로 자금이 몰리기 시작하면 그때는 이미 늦었을지도 모릅니다. 종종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투자를 하고 싶은데 무슨 종목을 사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생각보다 많으셔서 제가 조용히 지켜보는 종목들 한두 개 정도 말씀드렸었는데 국내 주식이라 종목 추천으로 분류가 되면서 영상이 계속 잘리더라고요. 그러는 사이에 유료방 업자들은 또 이 종목을 가져가서 돈을 받고 팔고요. 희망하시는 분들은 계속 계시기에 본인이 정말 필요하다고 연락 주시는 분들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오육이사 사육오구 이 번호로 해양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이 종목과 왜 주목해야 되는지, 목표가 얼마인지 문자 하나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워렌 버핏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기회를 잡을 준비가 되지 않았다면 기회가 와도 아무 소용이 없다. 예, 정말 맞는 말이죠. 지금 이 기회에 준비된 사람들만이 잡을 수 있는 순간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번 기회는 꼭 손에 쥐고 가셔서 다가오는 따뜻한 봄 걱정 없이 편안하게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